안녕하세요. 김종갑입니다. 포토샵 씨에스 식스 제사 강 이미지의 그림 그리기 및 지우기 기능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문지르면 그림이 되는 브러쉬 tool. 둘째, 작업 내역을 되돌리는 History Brush Tool. 셋째, 지우개 tool과 배경 지우개 tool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브러쉬 tool은 미술 시간에 사용하던 붓처럼 이미지에 그림을 그리거나 채색을 하는 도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브러쉬 도구를 선택을 하고 색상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밝은 연두색을 선택을 하고 옵션 바에서 테두리가 부드러운 원을 선택할 것인지 선명한 원을 선택할 것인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의 사이즈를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림을 그리고자 하는 부분에 이렇게 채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필 도구가 있는데요. 연필 도구도 마찬가지로 옵션 tool에서 크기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경도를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색상 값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연필로 그리듯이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작업 내역 History tool이 있는데요. 자, 작업 내역을 작업했던 것을 원래대로 되돌리는 기능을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옵션 바에서 사이즈나 선명한 원과 부드러운 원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술 작업 내역 브러쉬 도구가 있는데요. 자, 미술 작품을 그리듯이 이렇게 변형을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우개 도구가 있습니다. 지우개 도구는 toolbox의 배경으로 이미지를 지울 수 있는 tool입니다. 자, 이렇게 지우면 배경색으로 지워진 부분이 채워집니다. 현재 배경색이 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흰색으로 채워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배경 지우개 도구입니다. 배경 지우개 도구로 지우면은 지워진 부분이 투명하게 바뀝니다. 자, 그리고 자동 지우개 도구가 있습니다. 자, 선택한 부분이 한목에 이렇게 선택되어서 지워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History tool로 원래대로 복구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부채 부분에 다른 이미지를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지우개 tool로 깨끗이 한번 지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를 조금 예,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안쪽에 부채 부분 안쪽을 이렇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쪽에 바깥까지 지워져도 나중에 History tool로 복원을 시키면 되기 때문에 일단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깥까지 지워진 부분은 History tool로 자, 끝이 선명한 도구로 다시 원래대로 복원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우고 지우개 tool로 안쪽을 조금 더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는 파일에서 가져오기를 클릭해서 자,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불러오게 되면은 이렇게 현재 이미지 위에 올라가는데요. 이 이미지를 레이어의 순서를 밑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미지가 부채 안으로 이렇게 들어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History tool을 이용을 해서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마무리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우개 tool을 이용을 해서 끝이 선명한 것으로 이렇게 클릭 클릭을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를 이렇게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레이어가 이렇게 레이어 위에 지금 이 이미지가 있고요. 그 밑으로 조금 전에 불러드린 이미지가 부채 안에 들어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우개 tool을 이용을 해서 이미지의 일정 부분을 지우고 History tool을 이용을 해서 작업 내역을 복원을 시켜서 이렇게 하나의 이미지를 가져와서 부채 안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였습니다. 제사 강으로 브러쉬 tool과 연필 tool을 이용하여 이미지의 그림을 그리고 지우는 기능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History tool을 이용하여 작업 내역을 되돌리는 기능에 관하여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